자, 지금 K-푸드, K-화장품 정말 전 세계에서 잘 나가고 있죠. 다음은 이것입니다. 이것도 전 세계 사람들이 지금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 1위 하고 있어요. 이 관련해서 꼭 눈여겨보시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개인투자분들 수익맨입니다. 자, 오늘은 K-푸드, K-화장품에 이어서 다음은 이것에 주목하세요. 전 세계 1위 합니다. 라는 주제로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자, 오늘도 이제 제가 한 종목을 추천해 드릴 것인데, 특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과 기관들이 지금 정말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개인 투자분들이 꼭 눈여겨보셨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종목이라는 점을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저희 수익맨 채널이 우리 개인 투자분들의 사랑으로 구독자 13만 7천 명을 달성했습니다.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가지고 14만 명까지 갈 수 있도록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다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수익맨 채널이 100% 무료로 어플리케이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우리 개인 투자분들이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이고요. 항상 수익 추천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한 승률은 한 80% 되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뭐 장 시작하기 전에 주요 뉴스 이렇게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테마주 일정들 이렇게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슈퍼개미들의 기법 강의까지도 이렇게 싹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설치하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다 말씀해 드리겠고, 갤럭시를 쓰시는 분들은 이 플레이스토어에다가 이 수익맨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바로 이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댓글창 보시면 이렇게 링크도 있습니다. 링크를 터치하시면 바로 설치가 가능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개인정보는 한 개도 필요가 없다, 이렇게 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K-푸드, K-화장품 다음은 과연 무엇일지 우리가 지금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이제 강조를 드리고 싶은 부분은 바로 이제 선박입니다. 네, 한국의 이 선박, 즉 조선주가 이제 전 세계 1위를 다시금 탈환해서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뉴스 기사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 조선업 3년 연속으로 세계 1위를 달성했다. 발주 물량의 43%를 수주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그래가지고 수주량이 전 세계 1위를 탈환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원래대로라면 2023년도부터 4분기 이때부터 중국의 좀 이제 수주량이 밀렸어요. 네, 하지만 수주량 1위를 다시 2024년도 1분기에 되찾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부가가치 선박 요런 수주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특히 LNG 운반선 수주 점유율은 무려 70%를 기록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 이 K 선박이 지금 1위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이죠. 최근에 이제 K 화장품, 뭐 K-푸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종목들을 계속적으로 좋은 흐름 나오고 있잖아요. 자, K 선박도 지금 좋은 흐름 나오고 있는데 그 흐름이 장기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친환경 선박의 이 기술력 강화 이 부분을 보셔야 되는데, 자, LNG 추진선 그리고 메탄올 추진선 같은 친환경 선박 기술이 계속적으로 개발되고 집중을 하고 있어 가지고 미래에 굉장히 수요가 계속적으로 더 늘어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저번에도 말씀해 드렸지만 이 환경오염, 특히 이 탄소 배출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자, 지금부터 계속 이대로 가면 100년 뒤에는 지구온도가 3도가 올라간다고 해요. 그러면 전 육지의 40%가 사막화가 된다고 합니다. 그럼 뭐 아무리 AI가 발전하든 아무리 뭐 기술이 발전하든 간에 뭐 인류는 살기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이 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선박 같은 경우에도 계속적으로 이렇게 메탄올 추진선, LNG 추진선 같은 그런 이제 친환경 선박을 개발을 해야, 그래야 이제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규제가 많아진다는 것이죠. 그런 부분들을 지금 우리 한국의 조선소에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정부에서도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는 이 상황을 보셔야 되는데, 지금 이제 정부에서 이 조선업에 금융 지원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인력 양성을 하고 있고, 그리고 다양한 정책들을 만들어 가지고 조선업의 이 경쟁력을 늘리는 데 힘쓰는 중이라고 합니다. 자, 지금 이제 시장도 좋아지는데 정부까지 이렇게 지원을 해주면 이 시장 규모는 더욱 가속화돼서 성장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긍정적인 그런 부분을 보시면 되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일단은 아무리 K 선박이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다고 해도 이 중국이나 일본 같은 경우에도 배를 굉장히 많이 만들고 그리고 수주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1등, 2등, 3등 간에 격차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압도적이지 않다는 얘기죠. 그럼 이제 경쟁국들의 추격이 거세지고 있는 흐름이어서 제가 봤을 때는 기술 개발과 혁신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뭐 항상 이 발전이란 것은 이 경쟁이 있어야 발전을 하지 않습니까? 중국과 일본의 이 경쟁이 계속적으로 한국과 중국과 일본 간의 경쟁이 계속적으로 치열하기 때문에 이 조선업 같은 경우에는 발전 가능성이 굉장히 큰 그러한 이제 흐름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1년 전인가요? 1년 전에도 저희 수익맨 영상을 보시면 이 조선주에 대한 그런 이제 추천이 굉장히 많이 있었다. 그래서 뭐 HD 뭐 엔진이라든지 뭐 그런, 지금 이제 한화 엔진으로 바뀌었죠. 그다음 뭐 한화오션이라든지 뭐 그런 종목들 보시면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는, 뭐 작년 대비해서 거의 뭐 2배 이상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우리가 또 봐야 될 지수가 있는데 바로 이제 해상운임 지수, 요 부분을 좀 보셔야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11주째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거의 뭐 1년 10개월 부분에 있어서 가장 이제 최고치를 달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운임 지수가 계속적으로 올라간다는 것은 일단은 어떤 부분이겠죠? 일단은 배를 가지고 물건을 운송하는 부분에 있어서 뭔가 좀 문제가 있다라는 얘기겠죠. 네, 그래가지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하이 해운 거래소와 해운업계에 따르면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 지수는 자, 3475.6포인트를 기록하면서 전주 대비 2.8% 상승을 했다. 11주 연속으로 상승한 것으로, 자, 코로나 이후로 물류 대란 여파가 남아 있었던 2022년도 8월 이후 최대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지금이 최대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가지고 운임 상승의 주요 원인으로 보면 이제 홍해 사태, 최근에 이제 뭐 홍해에서 난리도 아니었죠. 중동 사태 뭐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저기 저 파나마 운하나 이런 쪽에서도 좀 이제 난리가 아니었죠. 자, 그래가지고 우회 항로가 이제 증가한 부분, 그 다음에 중국의 밀어내기 수출 물량 증가, 뭐 이런 부분들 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해운업계가 이제 3분기에 성수기가 들어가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맞물려 가지고 자, 운임 지수가 계속적으로 상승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이제 요 세 가지 부분이 좀 해결이 될 수 있을지 우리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홍해 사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쉽게 좀 이제 끝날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이 물동량에 대한 우회 항로 이용은 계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제가 보고 있고, 그리고 이제 중국이 밀어내기 수출을 하고 있는 부분, 요 부분을 보셔야 되는데, 자, 곧 이제 미국이 중국산 전기차, 그리고 태양광 패널, 그리고 의료품 이 부분에 대해서 관세를 100% 늘리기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8월부터 늘리겠다라고 했으니까 못해도 지금 6월달, 7월달에 빨리빨리 팔아먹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예, 빨리빨리 팔아먹어야 될 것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제 중국이 계속적으로 이 수출하는 부분에 있어서 물동량이 계속적으로 증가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미중 갈등이 제가 봤을 때는 계속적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이거든요. 자, 그렇게 되면 결국에 제가 봤을 때는 이 해운 운임 지수는 쉽게 하락을 하지 않을 것으로 저는 이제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중국 기업들이 관세 인상을 피하기 위해서 물량을 계속적으로 수출 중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야, 이게 지금 해상 운임 지수가 이게 쉽게 빠질 것 같지가 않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최소 3분기까지는 운임 지수 상승세가 계속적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 그럼 이제 운임 지수가 이제 늘어나면 그럼 배가 필요하다는 얘기가 아니겠습니까? 배가 필요하면 결국에 이런 부분들은 이제 조선업의 이 수혜로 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이 조선업의 이 발전에 좋은 이제 재료가 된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 이제 K선박이 여유 만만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 3조 LNG선 계약에 이 연기가 됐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 국내 조선업들은 여유 만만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1조 원대 계약이 미뤄졌지만 두 회사에 미치는 영향은 오히려 긍정적일 수도 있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부 계약금은 선지급된 것으로 알려져서 계약이 파기될 가능성도 작고, 자, 설사 파기된다 하더라도 새 일감을 따내는 게 어렵지 않다. 왜냐? 배에 대한 수요가 계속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이죠. 지금 배가 없어서 지금 계속 해안 운임 지수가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업계에서는 LNG선이나 컨테이너선 모두 최근 빠른 납기를 원하는 선주들이 많다. 배가 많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새 계약을 찾는 게 어렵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약을 새로 맺으면 선박 가격을 더 올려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은 K선박 같은 경우에는 이 부르는 게 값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가지고 한국조선해양은 지난 3일 LNG 운반선 두 척을 약 7,300억에 수주를 했다. 한 척당 2억 7천만 달러 수준이다. 역대 최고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이 선박 부분에 있어서 긍정적인 그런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계속적으로 한국의 이 조선업, 이 한국 선박이 빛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부분의 미중 갈등 동안 계속적으로 좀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도대체 미중 갈등이 이어지면 이어질수록 왜 우리나라의 조선업이 발전을 할 수밖에 없느냐. 이제 제가 몇 가지 좀 이제 흐름을 좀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무역 분쟁과 관세 인상 이 부분을 보셔야 되는데, 미국과 중국이 무역 분쟁을 겪으면서 양국 간의 관세가 인상이 되고 있잖아요, 지금. 그래서 최근에 뭐 전기차 같은 경우에도 100%, 태양광 패널에도 100%, 의약품에도 100% 이렇게 관세를 매긴다고 하면, 그러면 중국산이 미국에서 가격 경쟁력이 잃어버리기 때문에 팔리지가 않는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중국산 제품에 대한 수요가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래가지고 이는 중국 조선업계에 굉장히 부정적인 영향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자, 중국의 수출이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가지고 중국 조선업이 타격을 받는다 이 얘기고요. 그러니까 결국에 미국 사람들이 중국의 물건을 안 사준다는 얘기입니다. 왜냐? 중국의 물건이 비싸기 때문이죠. 관세가 거의 뭐 100% 올라가면 원래는 10,000원에 살 거 관세가 올라가면 2만 원에 사야 된단 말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같은 품질 대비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당연히 중국산 제품은 시장에서 경쟁력이 잃을 것이고, 예, 미국산 제품이라든지 또는 관세를 안 먹은 그런 나라들의 제품이 미국에서 많이 팔릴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 이제 배도 마찬가지겠죠. 지금 중국의 배를 좀 이제 미국이나 이런 부분들에 많이 사가는데 그런 부분들도 이제 관세를 때려버리면 선박 가격이 비싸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정학적 긴장 이 부분도 보셔야 되는데, 자, 미중 간의 지정학적 긴장은 해상 운송 경로의 변경을 초래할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뭐 세계 지도가 이렇게 있다고 치면 이렇게 뭐 태평양에서 유리한 배가 있고 태평양을 왔다 갔다 하는데 유리한 배가 있고, 그 다음에 이 홍해를 이렇게 빠져나가는데 유리한 배가 있고, 파나마 운하를 넘어가기 위한 그런 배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해역마다 이게 유리한 배들이 다 틀립니다. 네, 근데 이 부분을 보시면, 자, 해상 운송 경로의 변경을 초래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면 미국과 중국이 이제 갈등을 빚으면 미국은 항공모함을 보내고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쪽으로 이제 뭐 선박들이 가기에는 좀 이제 위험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선박을 우회해서 긴장감이 없는 그런 해안으로 우회를 해가지고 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또 새로 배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배의 수요가, 선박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홍해 사태와 같은 상황이 발생을 하면 선박들이 우회 항로를 사용해야 해서 운행 거리와 시간이 늘어난다. 이러한 상황은 해운업계뿐만 아니라 조선업계에도 영향을 미친다. 운항 비용이 증가하고 새로운 경로에 맞춘 선박 설계와 건조 수요가 생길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환경에 맞는 배를 만들어야 돼요. 네, 그래서 K 선박이 또 이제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자, 그 다음에 기술 및 안보 문제도 있습니다. 미국은 중국과의 기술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제재를 가하고 있다. 이 때문에 선박 제조에 필요한 첨단 기술과 부품의 공급망이 제한될 수가 있다. 자, 지금 이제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핵추진 항공모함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 외 등등 수많은 이 선박 기술을 가지고 있단 말이죠. 근데 이 지금 미중 갈등 중인데 이 선박 기술 이런 부분들을 만약에 중국에 뺏기면 그럼 미국도 위험해진단 말이지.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중국에 그걸 할 필요가 없겠죠. 예, 중국과 별로 협력을 맺을 필요가 없단 말이죠. 왜냐하면 기술력이 유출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중국 조선업계와 협력을 안 하고 이제 웬만하면 이제 우리 한국 업체들이나 아니면 일본 업체들과 좀 이제 협력을 맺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 세계 1등 이 선박업체들이 대부분 한국 업체 아니면 중국 업체인데, 이 중국 업체가 경쟁에서 계속 밀리고 있다는 것이죠. 미중 갈등 때문에. 그래서 한국의 조선업계들이 지금 긍정적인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큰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좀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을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될지 제가 딱 한 종목 정도 좀 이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한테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외국인들과 지금 기관들이 쓸어 담는 종목이라 말씀드렸잖아요. 최근 들어가지고 이 투신이 지금 연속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거래일 연속으로 매수를 하고 있고, 연기금의 경우에도 하나, 둘, 셋, 넷, 4거래일 연속으로 사고 있습니다. 자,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지금 5월 말, 6월 초부터 해서 거의 뭐 지금 6월 24일까지 거의 뭐 한 달 내내 풀매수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란 것이죠. 뭐 15억, 11억, 23억, 230억, 130억, 150억 이렇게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큰 물량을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수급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흐름 좋다. 특히 이런 수급이 유입이 되는 종목들은 추세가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꾸준하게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추세가 형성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가지고 최근에 이제 뭐 1분기 영업이익이 1,000억이 넘는 흐름이 나오고 4분기 연속으로 이제 흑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LNG 운반선 두 척을 뭐 7,300억에 수주를 했는데, 뭐 이런 부분들을 밀릴 수 있다 하더라도 굉장히 좀 이제 긍정적인 흐름이다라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HD 한국조선해양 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좀 눈여겨보시는 것이 어떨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차트 흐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흐름을 보시면 이제 월봉의 흐름인데, 자, 개인적으로 저는 일단 항상 우리 수익맨 식구분들한테 강조드리는 부분이지만, 자, 의미 있는 고점, 자, 의미 있는 고점 1개, 2개, 3개. 자, 이런 식으로 의미 있는 고점이 1개, 2개, 3개가 만들어진 자리를 돌파하는 자리에서는 계속적으로 우상향 추세가 만들어진다라고 계속 말씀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그러한 종목들이 강하게 상승하는 그런 부분들이 많았는데, 자, HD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이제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의미 있는 고점 3개를 뚫어내고, 그리고 이제 추세가 형성이 되었죠. 대세 상승의 초입 구간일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주봉상의 흐름을 봤을 때도, 자, 추세 우상향이 나오고 있는 흐름입니다. 추세선 깨는 흐름이 없고요.
자, 그 다음에 추세 전환 지표라고 할 수 있는 이 후행 span이 캔들 위에서 계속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밴드 상단을 강력하게 뚫어줬기 때문에 자, 여기서는 웬만하면 뭐 14만원을 깨지 않는 이상은 우상향의 가능성이 매우 크다. 왜냐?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이죠. 자, 일봉의 흐름도 마찬가지. 자, 우상향 추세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자, 보시면 자, 2023년도 1월 달부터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이 기관 보유 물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기관 보유 물량이 늘어나는데 여기서 만약에 기관이 외국인들한테 물량을 넘기면 이게 하락을 하면서 다시 한번 대세 상승이 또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HD 한국조선해양 흐름이 굉장히 좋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눈여겨보시고요. 예, 좀 이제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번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익!